네, 안녕하십니까. 어, 현재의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 미래 팬데, 바이러스 팬데믹을 대비하는 어, 바이오 메디컬 기업 바이오쓰리에스 대표 김도훈입니다. 오늘 이렇게 에, 뜻깊은 자리에 어, 이천이십일 년도 혁신 제품 지정을 받고 어, 그동안 경험했던 바들을 이렇게 여러 그 신청하시려고 하는 기업분들께 소개 홍보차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저 산기평과 산기협과 어, 과기정통부의 여러 관계자분들께 또한 감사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오늘 저는 어, 한 열 가지 정도의 그, 그동안 걸어왔던 길에 전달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혁신 제품을 이렇게 지정을 받게 됐을 때 조달 시장을 통해서 매출의 변화에 큰, 어, 그 숫자상의 그 변화를 느끼는 걸 이, 그 이전에, 어, 그동안 연구 개발을 하고, 어, 이 제품이라고 하는 것, 사람도 좋은 이름을 가져야 하듯이, 어, 제품 또한 여러분의 그 애정과 어떤 그 효능이 다 증명이 돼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 그러한 이름을 좀 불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어, 정부에서 어떤 그 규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홍보라든지, 어, 판매하는 데 부분에서 애로사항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어, 이번에 혁신 제품을 받고 나서, 어, 가장 그 큰 의미를 두고 있는 게 저희들의 연구 성과를 이 혁신 제품명이라고 하는 스무 자의 글자로 이렇게 담아볼 수 있었다는 것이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손 세정제가 어, 있겠지만은 저희는 그 앞에 기능성을 담은, 즉 항바이러스라고 하는, 어, 이 기능성을 표기해서 그 소비자들에게, 어, 혁신 제품의 어떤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가졌다는 것이 가장 큰, 어, 저희들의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첫 번째 드릴 수 있는, 어, 첫 번째 팁은요. 어, 신청을 하실 때 이 공공성적인 측면에서 전체 설, 설계를 하실 때, 어, 그 스토리 라인을 잘 짜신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물론 혁신 제품 신청하기 전에, 어, 저희들이 학교나 정부 출연 연구소와 함께, 어, 과기부의 이제 과제를 한 이십오 정도의, 어, 연구과제를 이 년간 수행한 바가 있고요. 그 성과물로, 어, 이 작두콩에서 유래된 좋은 단백질, 즉 바이러스를 잘 중화해서요. 손에 바이러스가 잘 묻어 있을 때 잘 안 떨어집니다. 이게 비누나 알코올로 했을 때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 이 작두콩에서 유래된 단백질로 잘 이렇게 감싸가지고 떨어뜨리는, 세척하는 이런 기술을 개발하게 돼서, 어, 이 기술로 저희가, 어, 그 이 과제에서 이제 우수 등급을 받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그 이 부분들이 이 일단은 첫 번째 서류 단계에서 좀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국가연구개발의 우수 성과로 본 기술, 바이러스를 제어하는 콩이라고 하는 기술명으로 해서 우리나라 그 이 생명 분야에서, 어, 백 대 연구 성과에 이제 선정이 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공성적인 홍보 측면에서는, 어, 이천십팔 년도 평창 동계올림픽 때, 어, 개막식 바로 앞날, 전날에 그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바이러스 사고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 과기부로부터 또 연락도 받고, 어, 그래서 신속하게 이 노로엑스 손세정제를, 어, 올림픽 조직위원회에 긴급 납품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품이 또한 이 공급이 되어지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 그런 어떤 신문 기사라든지 홍보 기사들이 좀 축적되어지는 그런 어떤 기회를 얻었던 것이 또 사업 신청을 할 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저, 첫 번째 팁은 신청하시기 전에 공공성과 연계, 연계된 또 과기부 과제와 연결된 모든 내용들을 잘 이렇게 스토리라인으로 만들어 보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사회 공공성적인 측면에서, 어, 저희는, 어, 이천십팔 년도 이제 평창 동계 올림픽 때, 어, 직접 이제 생산해서 그때 또 이게 설날이라 이게 누구한테 이렇게 부탁을 해서 물건을 갖다 줄 상황이 안 돼서요, 실은요. 그래서 저희들이 직접, 어, 차를 타고 이제 운반해서 올림픽 조직위원회 선수촌과 그 평창 마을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 또 기부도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방역 활동을 자체적으로 좀 하게 된 스토리들이 심사위원분들한테 좀 많은 영향을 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런 그 저희가 이제 연구소랑 함께 이런 활동을 했기 때문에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어, 또 감사장을 이렇게 받은 사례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 또한, 어, 좀 임팩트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또 하나의 그 이야기는 과연 혁신성적인 측면에서 이 제품이 전의 제품과 어떤 차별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받게 되는데요. 어, 물론 이제 이 예제는 이제 손 세정제이지만 여러분께서 이제 작성을 하실 때 기존 제품 대비 차별성이 얼마나 있는지를 이제 보는 건데요. 저희야 이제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손 세정제 제품군이기 때문에 기존에 나와 있는 알코올 베이스나 일반 그 물비누 상업용 돼 있는 거와 함께 임상 실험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비누나 알코올은 뭐 미국의 에프디에이나 이런 데서도 노로바이러스에 한정해서는 잘 세정되지 않는다 이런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내에서 임상 시험을 시행했을 때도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효과가 없기 때문에, 어, 저희 소재가 함유된, 어, 세정제로 이게 세척을 하게 됐을 때 한 구십칠 퍼센트 이상, 어, 노로바이러스가 손에서 탈리되어지는 그런 효과를 이제 보이게 됐고요. 그러한 어떤 자료들을 공인연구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북대학교 인수공통 전염병 연구소라든지 그 대학에 있는 또는 공공기관에 있는 연구소를 통해서 공인 성적서를 가지고 계시면, 어, 차별성적인 부분, 어떻게 해서 그게 작동 원리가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자료들이, 어, 학계에서 나오시는 심사위원분들의 그 날카로운 어떤 질문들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자료로 사용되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한 아울러서 이제 이런 그 객관성 있는 자료들을 저희는, 어, 과학학술 논문지에 또한, 어, 투고를 했기 때문에, 어, 객관성 있는 자료들을 또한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혁신성이라고 했을 때 과연 이 기술이 세계 최초로, 어, 보유한 기술이냐, 국내에서 그 가지고 있는 기술이냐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저희 다수의 국내 또 해외, 어, 특허를 이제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들이 기술의 원천 기술의 확보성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었고요. 아울러서 이러한 기술이 공인기관을 통해서도, 어, 또 시험 성적서를 저희가 가질 수 있다는 것, 즉 노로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한해서도 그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음을 이제 증명을 함으로써 혁신적인, 어, 어떤 손에 있는 바이러스, 즉 우리가 일생, 그 일생, 그 일상생활 중에서 많은 바이러스가 이 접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게 손에 많은 바이러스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과연 어떻게 하는 게 올바른 손 씻기인지에 대한 첫 번째 제품으로서 인정받은 게 이번 혁신 제품 지정의 큰, 어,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심사위원분들께서 이제 물어보시는 게요. 과연 어떻게 생산하고 관리하느냐라고 하는 건데요. 어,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실은 혁신제품 신청을 하고 이천이십 년 말에 조건부 승인을 받-, 받았어요, 실은. 그 이유는 뭐냐면요. 어, 모든 완제품을 직접 생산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게 직접 생산을 완제품까지 할 수 있어야 혁신 제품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어, 저희 경우에는, 어, 손 항바이러스 그 핵심 원료를 저희는 만들 수 있는 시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소재를 만들고 이 소재를 완제품, 손 세정제를 만드는 완제품 씨지엠피가 있는 시설에 보내서 완제품을 만드는 그런 형태의 구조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의 법 기준으로는 이 패스를, 그러니까 이 혁신 제품 지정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애로사항들이, 어, 과기부와 또 이, 이 국가 간, 그 기재부 간의 어떤 서로 이제 법령 간의 어떤 그 부분들 허들이, 어, 실로 이렇게 이런 여론들이 잘 이렇게 반영을 해주셔서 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완제품에 대한 전체적인 직접 생산을 할 수 없더라도, 어, 이 저희가 혁신 제품을, 어, 지정을 이제 받을 수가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핵심 소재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하고 이 소재를 또 월에 한 천만 개 정도 생산할 수 있는 완벽한 그 씨지엠피를 가지고 있는 이 두 기관을 통해서, 어, 완제품을 만드는, 어, 제조 가공 시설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부분이 또 이제 법 개정과 함께 맞물려서 이제 변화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러분께서 혹시 이제 완제품을 직접 생산을 다 하실 수 있으면 좋으신 거고요. 혹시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어, 즉 법 개정이 여러분의 어떤 환경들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변화가 생겼다라는 것이 그 다음 기수들의 어떤 그 혜택이 아닐까 싶어집니다. 어, 혁신 제품을 이천이십 년도에 받지 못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날 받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마음고생이 좀 있었겠죠. 그리고 이, 일월 이십구일 날 되고 바로 물건이 나갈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그 원가 계산에 대한 그, 그 부분이 그 합리적으로 됐는지를 용역기관을 통해서 이제 받게 됐는데요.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사천팔백칠십육 원이라고 하는 그, 그 원가 계산에 대한 전체적인 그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조율하는데 한 두 달 정도 걸렸어요, 저희는 실은. 그래서, 어, 본격적으로 제품이 이 조달 시장에 이제 원가가 확정이 돼야 이제 조달 시장에 제품이 되는데, 그때 이제 사월부터 본격적인 이 판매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혁신 제품을 신청을 하고 지정을 받게 되고 원가에 대한 어떤 판매가가 이제 결정이 되니까 이제 조달 시장에서 이제 사월부터, 그 전에는 어, <laughs> 진짜 한 병 팔기가 힘들대요. <laughs> 한 병 팔기가 힘들었는데 홍보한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힘들죠. 그래서, 어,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요. 사월부터 이게 공공기관의 그 계약 건수들의 증가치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 십일월 달까지만 넣었는데요. 어, 이 받기 전에는 한 일억 언더였죠. 그런데 십이월 달까지 지금 기준으로 해서 한 이십사억까지 매출을 했으니까 뭐 이 손 세정제 그 사천팔백칠십 원 가지고 한 병에 이십사억까지 매출했으니까는 그동안 얼마나 바빴는지 <laughs> 그 예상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이 박스로 스무 개 넣어서 한 박스 들기가 힘듭니다. <laughs> 근데 그 큰 윙바디 차가 오고 나가고 전국으로. 그래서 뭐 독도만 빠지고 나머지 모든 지역에는 이 손 세정제가 공공기관에 거의 들어갔다가, 어, 보시면 되니까요. 상당히 판매하는 어떤 직원들의 사기나 어떤 그 자긍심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었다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혁신 제품은 지정을 받으시면 이제 삼 년 이게 유효하시는데요. 저희가 받고 나서 최근 한 십일월, 십일월 달 정도에 그 현장 실사가 한번 있었습니다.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이제 현장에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품질 관리 경영이라든지 그 현, 혁신 제품 지정 이후에 에, 얼마나 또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 자체적인 어떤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이 추가적으로 나올지에 대한 또 그 심사 평가단들이 오셔서, 어, 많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그 연구개발비를 꾸준히 이, 투자를 하고 있고, 어, 특히 이제 연구개발 특구에서 그 진행하는 많은 또 사업에 참여해서 지속적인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응하는 어떤 기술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받은 혁신 제품은 손에 붙은 바이러스를 세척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면은 이제, 어, 입 안에 있는 바이러스를 세척하는 기술로 저희의 그 공간적 변화를 이제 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러분 대부분 비인두 도말이라 해서 그 검사를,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할 때 코를 이렇게 깊게 찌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 논문에 의하면은 입 안에도 많은 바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바이러스를 그냥 타액만 뱉은다고 해서 바-, 바이러스가 나오는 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가 에이씨이 투 receptor에 붙어가지고요, 입 안에 잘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뱉은다고 잘 나오지가 않아요, 실은. 그래서 저희가 세척 기술, 바이러스를 잘 떼어내는 기술이 있어서 가글이라고 하는, 어, 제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 동일한 이 기술을 가지고요. 그래서, 어, 빙가드 가글이라고 해서, 어, 이 제품을, 그 의약 제품을 승인을 받게 되었고요. 이 승인받은 제품을 가지고 전북대학교 의과대학 진단검사의학과에 의뢰해서 인체 임상시험을 그 완료를 올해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그 환자분들한테 여쭤보면은 하루에 두 번, 세 번 검사하신다고 찌르면은 고통스러워서 아주 그 불평이 많으신데, 임상시험을 할 때 가글 한번 하시라고 하면 이게 상당히 이렇게 호의적이시거든요. 그래서 가글로 해서 뱉어냈더니 바이러스도 또 잘 나오고, 그러니까 가글로서도 좋은 거고, 바이러스가 잘 나오니까 그걸 가지고 피씨알 검사를 하던 항원 진단 검사를 하던 했을 때 상당히 높은, 어, 고민감도 구십칠 점 팔 퍼센트의 민감도니까요. 항원 진단이 우리나라에 지금 대기업이 만든 것도 한 팔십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 그 다음 차기 혁신 제품 추가 품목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또한 실사 과정에서 긍정적인 어떤 그 변화를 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혁신 제품 지정을 통해서 단순히 매출의 변화가, 아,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 가능성에 대해서 그 지속 어떤 회사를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안정적인 운영, 경영이 되다 보니까 그 다음 차기 사업까지 이렇게 그 추가적인 연구 개발까지 그, 그 수입되어지는 내용을 투자할 수가 있어서 전체적인 지금 개인 방역 사업분하고, 어, 진단 사업 영역까지 전체적인 사업 포트폴리오가 확대되어지는 상황까지 오게 됐다는 것이 이제 큰, 어, 혁신 제품 지정 이후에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에스지 경영 그 부분에서 나름 짧게 이제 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혁신 제품이라고 하는 게, 어, 착한 기업을 더 제, 비재무적인 판단을 통해서도 착한 기업을 더 응원해주고, 어, 그 키워보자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해석을 한다면, 저희는 먼저 올바른 손 씻기가 무엇인지를 좀 국민들한테 알리고 싶었고요. 그 기술을 개발한 자가 연구소 기업이라고 하는 형태를 통해서 창업하고 오 년간 참고 기다렸던 그 혁신 제품의 어떤 판로가 이번 혁신 제품 지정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이름을 얻고 세상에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어, 국산 작두콩을, 어, 전량 그 계약 재배해서 그 원료를, 핵심 원료를 저희가 생물 공정을 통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어, 올해 작년에 계약했던 농가에서 또 첫 수확 기념을 하게 되고요. 또 추가적으로 저희들은 한 계획은 한 농협하고, 어, 엠오유를 해서 그 관심 있는 작두콩 재배 농가들한테 헐값이 아니라요, 키로당 한 이만 원에 그 콩을 매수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그 노란 콩, 우리 두유 만드는 일반 콩, 노란 콩 있지 않습니까? 거기 비하면 상당히 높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농가들도 좋은 가격에 저희한테 주실 수 있고, 저희도 그 소재를 가지고 더 고부가 제품을 만들어서, 어, 국내 조달, 민간 시장, 그다음에 해외 시장까지 생각하는 그런 제품군으로 가고자 한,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농가도 좋고 저희도 사업 모델을 만드는 그런 친환경적인 어떤 모델을 계속 구축할 거고요. 사회적 책임 부분은 항상 그 바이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 얼마나 바이러스가 이 사회 전체적인 경제에 영향을 주는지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회적 문제에, 어, 이런 바이러스 팬데믹을 좀 대비하는 그 어떤 기업으로서의 사명을 지속적으로 우리 회사의 가치로 두고, 어, 운영을 하려고 하는 게 저희 회사의 전체적인 경영 철학입니다. 자, 오늘 이제 마무리는요, 어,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실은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남은 실은 잘 보지 못했던 그 생각, 그게 실은 아이디어인데요. 아이디어의 뜻이 무엇인지를 한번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보다, 이게 뭔가를 보다라는 뜻이더라고요. 그게 실은 아이디어라는 게. 그런데 뭘 보냐라는 것은 이 사회 문제든지 미해결된 무슨 새로운 가치를 보다라고 하는 걸로 저는 이제 해석을 해보고요. 그럼 혁신이라, 아니, 기술은 그 문제를 해결할 때 기술이 나오고 그 기술이 새로운 가치를 만든다면 혁신이 되어지는 거고, 그 혁신이 강줄기가 돼서 모여지면은 과학혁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앞선 많은 혁신 제품들의 각 분야별 전문가들의 그 마음을 들으면서 상당히 공감이 되어지고요. 여러분께서도 가지고 있던 남이 지금 안 알아줬던 그 기술의 이름이 세상에 빨리 나오기를 저도 기대하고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과학 혁신과 혁명이 만들어져서 결국은 그 혁명이 뭉-, 뭉쳐지면 문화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우리만의 어떤 문화를 만드는 장으로 어, 여러분을 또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자리 주셔서 감사합니다.